교사는 학생들에게 지식과 기술, 태도와 가치 등을 가르칩니다. 학생들은 교사를 통해서 자신이 알지 못했던 새로운 지식을 얻게 됩니다. 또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을 질문하고 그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깨달음을 얻습니다. 따라서 어떤 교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무언가를 깨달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구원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원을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요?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이 성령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성령님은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구원 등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영적인 것을 분별할 힘을 줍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주시는 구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성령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볼 때 자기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이 깨닫게 하신 말씀으로 분별하는 삶을 삽시다.